안녕하세요. 그림 그리는 을무입니다. 일단은 그 원을 하나 그리고 십자선을 그린다는 건 다 알 거예요. 동그랗게 하나 더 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그렸어요. 그러면은 이 남는 공간을 그냥 연결해주면 돼요. 눈 짐작으로 이거는 많이 그려보는 수밖에 없겠지만 그래도 이, 이 정도라고 보면 될 거예요. 이렇게 큰 원과 큰 원과 작은 원을 연결해 준다고 보면 되고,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선을 그 한 번에 그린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그래서 여러 번 선을 많이 중첩을 해서 그려도 상관없다고 봐요. 귀의 끝은 뭐 좀 더 밑으로 내려와도 상관없고 짧게 그려도 상관없고, 전체적인 이 윤곽선을 봤을 때 적당하다고 보는 부분. 그리고 목 같은 경우도 얇게 그려도 되고 두껍게 그려도 되고 알맞게 그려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눈. 눈은 이 십자선의 중심으로 해서 알맞게, 그리고 코. 코는 이 눈과 이 정도 위치로 알맞게. 코의 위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려줘도 상관없고 밑으로 쳐져서 그려줘도 상관없어요. 자기가 그리고 싶은 대로. 이러면서 사람의 그 스타일이라든지 외향, 외형을 구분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적당하게 이 정도로 잡아줄게요. 그리고 입 또 전체적으로 이 큰 원 봤을 때 한 이 정도? 대략적인 형태를 잡으면은 그 다음에 눈은 여기 그려준 거에 대해서 눈은 사람마다 제각각, 제각각 그리는 스타일이 틀리기 때문에 자기가 그리고 싶은 대로 그려주면 돼요. 그리고 코, 콧구멍, 콧구멍은 찍찍, 이 눈에 어딘 중간에 알맞게, 그리고 입은 일직선으로 그려줄게요. 그리고 눈썹 알맞게. 정확한 위치는 없어요. 이 전체적인 외형을 봤을 때 이 정도면 괜찮겠구나 하는 부분. 그리고 나머지 실선은 지우개로 조금씩 지워주는 거예요.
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힘을, 그 연필의 힘을 세게 잡는 게 아니라 살짝은 그 계란 지듯이, 계란 지듯이 살살살살 그려주는 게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은 사람 얼굴이 완성이 됐습니다.